오늘도 무사히 하루 보내셨습니까? 뉴스와이드 이상훈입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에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마지막 변론이 진행 중입니다. 통상적이라면 최종 변론 2주 정도 뒤에는 선고가 나오는데요. 하지만 오늘 헌법재판관 추가 임명 가능성이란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가 내일 출간하는 책에서 한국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꼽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 어떤 의도가 깔린 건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이런 이슈들과 함께 저는 1분 뒤에 돌아오겠습니다.